이십 세기 최고의 작품이라 평가받는 더 드레서. 천구백팔십삼 년 동명의 영화가 베를린 영화제 은곰상을 수상했고 이후 지금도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데요. 연극 더 드레서 공연이 열리는 국립정동극장을 찾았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한창인 영국. 전쟁 속에서도 연극을 이어가는 한 극단이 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이 극단의 대표인 선생님과 그를 옆에서 보조했던 dresser 노먼. 노먼은 십육 년간 선생님의 프로 의상 담당자였는데요. 선생님의 일거수일투족을 책임지며 헌신합니다.
네, 선생님. 어떤 기분인지 알 것 같아요. 오늘 선생님을 필요로 하는
이백이십칠 번째 리어왕 공연의 막이 오르기 직전 선생님이 갑자기 이상한 행동을 보입니다. 첫 대사까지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데요.
아니요, 선생님 말씀은 그게 아니고요. 네, 첫 달, 첫 달, 첫 달.
선생님 이대로는 절대로 못하실 거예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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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실 거예요, 하실 거라. 다 하실 거예요. 네, 네. 대사가 뭐냐고! 빠밤, 빠바바바바밤, 빠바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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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연극 트랩이 열리는 세종문화회관 S시어터를 찾았습니다. 출장길에 주인공 트랍스에게 벌어진 갑작스런 사고. 트랍스는 우연히 시골 마을의 한 집에 묵게 되는데요.
당신을 저녁 식사에 뒤이은 우리들의 파티에 초대해도 될까요?
아, 이거 맛이 좀 쓴데요.
우리 나이는 돼야 캄파니 맛을 알지.
그럼 그럼. <laughs> 트랍스, 우리 놀이에 참여하십니까?
놀이요?
예.
우리는 저녁마다 옛날 우리 직업놀이를 한다오.
집주인의 제안으로 시작된 모의 재판.
이게 고백할 죄가 뭡니까? 그럴싸하고 당당한 아주
다짜고짜 죄를 묻는 검사, 그리고 트랍스를 변호하는 변호사까지.
네, 의뢰인은 죄가 없는 피고예요. 이 법정에서는 좀 특이한 케이스죠. 난
<laughs> 아니라니까요.
아니, 그것도 아니면은 자동차 사고로 꾸몄나?
검사 나이.
트랍스는 이 모든 일이 억울하게만 느껴지는데요.
드러내지 말아요. 이건 일종의 함정이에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점잔만 뺐다간 끝장납니다.
차츰차츰 검사의 논리적인 신문에 빠져드는 트랍스. 트랍스에게 과연 죄가 있었을까요?
원작이 가지고 있는 양심에 대해서 좀 지금 시대의 양심으로 같이 얘기해보고 싶었고, 그걸 좀 더 확대 해석해서 인간의 지금 가치는 무엇인가, 양심을 생각하지 않고 있는 현 시대에 우리는 무엇을 가치를 두고 있는 것인가까지 좀 질문을 해보고자 했습니다.
스위스의 프리드리히 뒤렌마트의 원작 사고를 각색한 연극 트랩은 블랙 코미디인 만큼 날카로운 비판과 재미가 동시에 존재합니다.
그 사람이 누굽니까?
과거 제 상사입니다.
그 사람을 내쫓았다 그런 말이에요.
그 사람 모가지를 잘라야 그 모가지를 쳐내야 제가 살 수 있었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평소에는 무의식적으로 했던 많은 행동들이 나중에 돌아보면 어쩌면 나의 무가치함을 느끼게 하는 일들이 아니었을까? 라는 걸 깨달았을 때, 그때 트랍스는 어쩌면 한 인간들은 나의 삶의 무가치함을 더 크게 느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소설보다 더 속도감 있게 전개되면서 순식간에 연극 속으로 빠져드는데요. 배우들의 재치 있는 연기와 재밌는 연출이 돋보입니다.
어디 먹어보자.
나는 옛날에 판사였고
나는 검사! 난 변호사!
우리는 모의 재판 놀이를 한다고.
과장되지만 재치 있는 전개로 부조리한 현실을 반영한 연극 트랩이었습니다.